자, 나눗셈과 항등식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직접 나눗셈 한번 했죠? 직접 나눗셈. A를 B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자, 그것을 다항식으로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첫 번째는. 직접 나눗셈이었던 그 나눗셈을 생각을 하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예요 라고 하는 뜻은 기억날까? 그럼 얘를 가지고 식을 만들면 에프엑스는 지엑스 곱하기 큐엑스 더하기 알엑스입니다. 자, 요 식, 요 식 자체가 완성이 될 텐데 나눗셈을 통하여 다음이 완성이 될 텐데, 그러면 주어진 이 등식은 어떤 자리에 x에라도 같은 값을 넣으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의 개념으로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뜻인 거야. 자, 여러분들이 방금 확인 체크 같은 걸 풀면서 이러한 식을 본 적이 있는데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자, 요 정도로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볼게요. 자, 그러면 주어진 에프엑스가 누구냐 이런 것이 궁금한 게 아니라, 아, 좌변과 우변에 있는 등식은 항등식이구나. 이제부터 등식을 바라보면 모두 항등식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라는 소리야. 아, 그러면 x에다 일 대입하면 좌변이 영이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라고 하는 관계식을 내가 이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단서인 거야. 그래서 특정, 특정 누군가를 대입하여 영이 되는 것을 찾아낼 수 있다면 그걸 항등식의 성질로 우리가 연결해서 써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어떠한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얼마고 나머지가 얼마인가를 가지고 항등식의 틀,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입니다 라고 하는 이 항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됩니다. 이걸 만들어내면 어떻게 써먹을지는 눈에 보일 거야. 다항식을 누구누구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다음이 되도록, 자, 그대로 만들어 볼까요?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게 엑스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지엑스로 나누었을 때 몫은 얼마인지 지금 몰라요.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도록. 자, 위에 있는 파란색 틀처럼 만든 거 보이겠니? 얘를 만들어내는 게 일 차 과제다. 주성아 보이니? 자, 그렇다면 앞에 있던 문제들하고 결정적으로 뭐가 다르죠 지금? 얼마를 대입하세요 라고 하는 일 차의 괄호가 없지. 그걸 찾아낼 수 있느냐. 자, 얘 째려보자. 얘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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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려봤어? 인수분해 보이나? 인수분해 보이니? 그럼 요 식이 어떻게 바뀌니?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로 바뀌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어떤 단서야? x에 일 대입하세요 라는 단서라고요. 자, 그럼 x에다 일 대입해보자. 자, 그러면 좌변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우변 이만큼이 얼마? 영. 일 대입하니까 얼마? 삼. 두 번째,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얼마 대입하라는 단서다? 이 대입하라는 단서다. 자, 이를 대입하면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영. 이 대입했다. 사 더하기 일, 오예요. 자, 이렇게 푸는 게 가장 많은 풀이 방식이에요. x에 일 대입했다, 이 대입했다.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으로 a하고 b를 구하는 값은 어렵지 않은 작업이 남았죠? 자, 빼서 a 찾고 a가 마이너스 오니까 b는 칠 되고. 자, 이렇게 푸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 직접 나눗셈의 의미를 통해서 a와 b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첫 번째 소개한 방식은 뒤에서 여러분들이 주로 풀 방식이고요. 또 하나, 직접 나눗셈에서 우리가 공부를 직접 나눗셈을 왜 했냐 하면 주어진 식을 대입할 값을 찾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야 돼. 이렇게 얼마를 대입하세요를 알면 되게 쉽게 풀이를 할 수 있는데 이 번 같은 식을 보면요. 자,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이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건 나머지가 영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여길 쓸 필요가 없어. 자, 근데 위에 있는 식처럼 이 이 차식이 인수분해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지요. 인수분해가 안 되고 있으니까 대입할 거리가 찾아질 수가 없지요. 그럼 어떻게 풀란 소리야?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해결하는 소리야. 아, 그러면 주어진 식을 얘로 직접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 되도록 A하고 B를 찾아라. 자, 그러면 직접 나눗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직접 나눗셈 기억납니까? 직접 나눗셈. 자, 이렇게 해서 x 삼 차항, 이 차항, 일 차항, 상수항. 그 다음 여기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 x, 자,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위에서 아래 빼주면 a 빼기 일 x제곱, b 빼기 일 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요. 이 차 항계수 맞춰야 되니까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자, 하면 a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빼주면 자, 요거 사라지고요. 위에서 아래 빼면 b 마이너스 a 남는 거 보입니까? 자, 이렇게 됐어요. 상수항은 제로. 자, 이 차식, 일 차식 더 이상 나눗셈 진행할 수 없죠. 자, 그러면 이게 나머지인데 이 나머지가 얼마 나와야 된다? 영 나와야 된다.
나머지가 영이 나와야 된다. 어, 잠깐만. A하고 B는 같아요밖에 안 나오네? 아, 여기가 일이 아니고 이였군요. 이런. 이였네. 이였네. 여기도 틀렸네. <laughs> 자, 다시. 어, 그러니까 이였어요. 일이 아니고. 다음, 여기까지는 됐고요. 음, 그 다음 A 빼기 일을 곱하면 여기가 A 빼기 일이 되죠. 음, 일 곱하기 A 빼기 일. 자, 위에서 아래 빼면 이에서 요거 빼면 얼마 남나? 삼 빼기 A가 남네요. 그쵸? 자, 일 차인 꼴이 나왔는데 이 나머지가 영이어야 된다. 즉, x에 대한 항등식. 다시 한번 요게 영, 얘가 영. 오케이? 자, 그러면 상수항 영이어야 되니까 A는 삼이고요. A랑 B랑 같아야 되니까 B도 삼이에요. 이렇게 해서 A하고 B가 얻어진 거예요. 직접 나눗셈을 통해야만 구할 수 있음을 느꼈니? 느꼈니? 수치 대입법으로 안 되는 걸 아까 느꼈니, 수환? 혁준 오케이? 유진 알겠니? 알겠어? 자, 그러니까 수치 대입법으로 풀 수 있는 게 훨씬 많이 등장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를 대비하여 항등식의 요 뜻에서 누군가를 식을 만들고 누군가 나눠 떨어지는 거를 직접 나눗셈을 해야 할 때도 있다. 이걸 아는 게 목표예요. 직접 나눠야 할 때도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눗셈까지를 마무리를 했고요. 항등식.